꽃바침.
최근 아이유가 콘서트를 2주 앞두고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콘서트 예매 경쟁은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미국 NBA 괴물 스타가 아이유를 향한 애정 표현이 화제가 되었는데요. 이 스타는 바로 213cm의 키를 가진 거대한 미 프로 농구 선수 스티븐 아담스입니다. 험악하고 거친 모습의 농구 스타가 작고 아담한 아이유와 친구가 되고 싶다고 말했던 영상이 몇 년 만에 다시 화제가 된 것입니다. 스티븐 아담스는 2018년 방한했는데요. 당시 농구 팬들은 스티븐 아담스와 아이유가 같은 93년생 동갑인 것을 찾아냈습니다. 키는 50cm 이상 차이가 나고 극과 극의 비주얼인 두 사람이 친구처럼 어깨동무를 하는 것을 생각해보면 상상을 초월한다며 재미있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결국 팬들은 스티븐 아담스에게 아이유 친구라는 별명까지 만들어줬습니다. 스티븐 아담스는 지난 2019년에도 친구와 함께 한국으로 여행을 왔었는데요. 이때 한 인터뷰에서 아이유를 향한 팬심을 보여줬습니다. 한국 방문 당시에 스티븐 아담스는 아이유를 알고 있나요? 라는 질문을 받았는데 팝스타인 아이유를 잘 알고 있으며 사진을 보면 노래도 듣는다고 하면서 가장 좋아하는 곡이 좋은 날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기회가 된다면 그녀와 친구가 정말 되고 싶다. 팔로우를 신청할 것 이라고 고백하기도 했는데요. 아담스는 인스타그램에 한글로 아이유와 친구라고 인증샷을 올려 국내 팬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하기도 했습니다. 아이유는 현재 인스타그램 팔로워 2740만 명을 보유하고 100만 개 이상의 앨범과 약 1억 2천만 개의 디지털 다운로드를 끌어낸 역대급 여성 솔로 아티스트로 성장했는데요. 아이유는 음악으로 인정받기도 했지만 이젠 노래에 이어 연기까지 완벽하게 섭렵해 배우로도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드라마 나의 아저씨로 큰 인기를 받으며 미친 연기력을 인정받은 아이유는 올해 영화 브로커로 칸영화제에 진출하기도 했는데요. 최근 아이유는 나의 아저씨 연출자가 연출하는 새로운 드라마 합류 소식을 전해주며 팬들을 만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벌써부터 또 역대급 연기가 나오는 게 아니냐고 큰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아이유의 새로운 드라마는 많은 사랑을 받았던 동백꽃 필 무렵의 작가의 작품이라는 소식이 더해져 팬들은 큰 기대를 안고 있는데요. 특히 남자 주인공으로 박보검이 물망에 올라 전에 없던 최고의 드라마가 탄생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K-팝의 소식을 해외 팬들에게 알려주는 숨피는 이 소식을 빠르게 보도하기도 했는데요. 아이유가 새로운 드라마를 계획하고 있다는 소식에 국내 팬들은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킹백곡 가처씨 조합이네. 작가 PD 다 좋네요. 미친 조합이다. 헐 기대되네요. 임상춘 작가도 좋지만 김원석 감독이라서 선택한 느낌이군요. 김원석 감독은 같이 했던 배우랑은 다시 안 하는 걸로 유명했는데 아이유가 처음으로 깼네요. 최고의 작가들이 대본 1순위로 주는 아이유. 골라서함.
이라며 배우와 연출, 극본의 조합이 미쳤다며 크게 놀라워했습니다. 아이유는 이제 역대급 콘서트로 무대에서 팬들을 직접 만날 예정인데요. 9월 17일과 18일 양일간 잠실종합운동장 올림픽 주경기장에서 10만 명의 팬들을 만납니다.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은 가수들 사이에서 꿈의 무대인데요. 이곳은 국내외 아티스트 중 top of top만 입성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공연했던 국내 가수는 방탄소년단을 포함하여 10팀이 채 안되고 글로벌 빅스타인 마이클 잭슨과 레이디가가, 콜드플레이만 가능했습니다. 아이유는 국내 여자 솔로 가수로는 최초로 The Golden Hour, 오렌지 태양 아래를 공연하는데요. 아이유를 직접 가서 보려는 팬들의 열광적인 티켓 예매는 피케팅을 방불케 했습니다. 지난 8월 8일 선 예매를 시작으로 현재 2차까지 티켓 오픈을 했는데 대기가 40만 번대까지 있었다는 인증샷도 있었습니다. 아이유 측은 아쉬워하는 팬들을 위해 9월 7일 3차 오픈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피 튀기는 예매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10년 전 한 콘서트의 흥행을 걱정하던 아이유의 모습이 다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지난 16일 네이트판에는 콘서트 표가 많이 남아서 걱정하던 아이유라는 글이 올라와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해당 글에는 과거 아이유가 신인 시절 팬들에게 콘서트 엄두도 안 난다. 오프닝 마시멜로우, 두 번째 있잖아, 세 번째 비오, 네 번째 잔소리, 엔딩 미아. 콘서트면 적어도 20곡은 해야 하는데 게스트 부르고 팝송 넣고 OST 넣어도 간당간당하다. 라며 팬카페에 댓글을 남겼습니다. 또한 2012년 당시 첫 콘서트를 앞에 두고 KBS 예능 프로그램 해피투게더에 출연하여 매진이 힘들다. 표가 많이 남아서 걱정이다. 라며 불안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당시 장면을 보고 네티즌들은 한국의 대표 아티스트로 성장한 아이유에 대해 10년 뒤에는 동전만 40만 몰린다. 국내 여자 가수 최초로 주경기장 입성. 저 때부터 콘서트 다녔어야 했는데 지금은 없어서 못 간다. 며 구하기 너무나도 가기 어려운 콘서트에 대해 진작 갔어야 했다는 댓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번 콘서트 소식은 해외 팬들도 매우 반가워했는데요. 공개된 아이유의 포스터와 콘서트 티켓 소식에 대해 열광했습니다. 아이유 포스터에 자켓 만든 사람 상을 주면 좋겠어요. 너무 멋져요. 흠잡을 데가 없어요. 30만 명이 줄을 서서 표를 사고 있는데 저 멀리서 아이유를 보면 금가루일 것 같아. 방금 추가 티켓이 예매되는지 보러 갔는데 38만 명이 웨이팅이었어. 이 콘서트 라이브 실황을 DVD로 살 수 있을까요? 가서 보는 것 밖에 안 될까요? 나는 추가 티켓 오픈을 기다렸는데요. 여전히 1300명 웨이팅이네요. 나는 못 가는 게 너무 슬퍼요. 도저히 티켓을 얻을 수가 없어요.
예매는 모두 매진이에요. 역시 아이유는 공연의 퀸이에요. 이렇게 콘서트 티켓을 구하는 어려움과 갈 수 없는 아쉬움에 대해 반응했습니다. 한편 아이유 측에서는 불법 티켓 판매자를 단속하겠다고 밝혔었는데요. 시작 5분 만에 10만 석이 순식간에 매진될 정도로 치열한 경쟁이 펼쳐진 티켓은 SNS와 커뮤니티를 통해서 높은 가격에 양도하겠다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하였습니다. 아이유 측은 부정 티켓이 발견되면 즉시 취소하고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며 불법 거래를 신고한 팬에게 티켓을 제공하겠다고도 했는데요. 팬들은 이 티켓을 암행어사 전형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에 팬들은 아이유 콘서트, 이제 선 예매, 일반 예매는 끝났고 암행어사 전형만 남았다. 암행어사 제도 너무 좋다. 다른 콘서트에서도 진행해줬으면 좋겠다. 라고 반응하는 등 불법 티켓 단속에 대해 호평을 쏟아냈습니다. 아이유 소속사는 지난 6일 부정 티켓 거래 및 거래 시도자 4명에 대해서 공개하고 아이유 공식 팬클럽에서 영구 제명했는데요. 이번에 아이유가 불법 티켓 판매자를 단속한다고 했는데 결코 형식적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이번 아이유 콘서트에는 일본 팬들도 대거 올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최근 일본에서 아이유와 보디가드의 영상이 올라가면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오래전부터 덩치 좋은 아이유 보디가드는 팬들에게도 인기를 끌며 유명했는데요. 일본 팬은 이 영상을 올리자 이런 일본 네티즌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이 사람이 아베 총리의 보디가드를 했다는 아베 총리는 죽지 않아도 되는데. 지금까지 꽃받침의 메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